긴급 뉴스입니다. 여러분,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사진 여러분들 보셨나요? 근데 이 사진은 가짜입니다. 우리가 이런 가짜 사진을 올리는 것을 요즘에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딥페이크. 시작. 딥페이크. 오늘 우리가 이런 단어를 한번 떠올려 봅니다. 어제 미국 펜타곤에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 뉴스 보셨습니까? 이것도 딥페이크, 가짜 합성 사진입니다. 지금 유럽이 얼마나 추운지 교황님도 이렇게 하얀 롱 패딩을 입고 있습니다. 이것도 가짜 뉴스입니다. 여러분, 오바마 대통령 이야기 진짜 오바마 대통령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 또한 가짜 합성 사진입니다. 딥페이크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대선 때 투표하지 말라고 그렇게 음성을 막 전파를 보냈는데, 여러분, 이 딥페이크가 사진만 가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이든 대통령의 목소리까지 그대로 흉내를 내는 딥페이크 음성 조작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딥페이크가 장난으로만 끝나는 게 결코 아닙니다. 범죄로까지 악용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딥페이크 악용 범죄가 얼마나 심각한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그렇다면 딥페이크라는 것은 뭐냐 하는 거예요. 이 딥러닝, 그 에이아이 요즘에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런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발달이 되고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페이크, 페이크는 영어로 가짜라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을 활용해 가지고 가짜 합성 사진, 가짜 합성 음성 메시지까지 내보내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딥페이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기술의 양면성이 있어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많은 좋은 일들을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제 뉴스에 보니까는 이제 승용차가 그냥 하늘을 날아서 딱 주차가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이번에 미국에서 오신 장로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는 지금 엘에이 지역은 거의 모든 차량이 다 이제 인공지능을 통해서 자동 운전이 되고 자동 주차가 가능하게 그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김, 우리 인천공항에서 한강까지, 또 한강 뚝섬에서 인천공항까지 우리 급한 한국 사람들의 마음을 잘 활용해가지고 이제는 하늘을 나는 택시가 운행이 된다라는 거죠. 이런 인공지능 기술은 매우 긍정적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아주 나쁜 일에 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래서 기술의 양면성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 악용을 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요. 가장 문제는 음란물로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가짜뉴스를 퍼 날리고 또 전달을 할 수가 있다, 그런 거죠. 이런 딥페이크는 처벌 형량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장난으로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청소년들이 많은데, 이것은 딥페이크를 만든 사람이나 보는 사람이나 다 처벌을 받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딥페이크를 어떻게 대처하느냐, 이것도 지금 경찰청에서 나온 건데요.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대처를 할 수 있어야 된다. 무조건 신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가짜와 진짜를 판별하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결론적으로는 모두가 다 처벌 대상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작하는 거나 복제하는 거나 편집하는 거나 이것을 반포하는 것, 이런 것들은 매우 우리들에게 위험한 그런 딥페이크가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이야기이겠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십육 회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삼일절 기념 에스더 기도회, 우리는 왜 이렇게 뜬금없이 딥페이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할까요?
고통받는 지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어요. 몸 가운데에서 분쟁이 없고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여기 보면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다. 서로 같이 돌보도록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 지체가 손과 발과 코와 입과 귀, 다양한 지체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고 여러분의 가정에도 다양한 지체들이 아들, 딸, 손자, 손녀, 엄마, 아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다양한 지체들이 있는데 이 목적은 서로 같이 돌봐줘라. 이게 목적이라는 거죠. 근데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 지체가 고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게 된다. 반대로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한다. 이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우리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그 머리에 딸려있는 몸이라는 거지요. 이 몸에는 각각 다양한 지체들이 있는 거예요. 그 지체가 바로 여러분 모두 해당이 되는 그런 말씀인 거죠. 문제는 이렇게 고통받는 지체들이 가장 많이 하는 딥페이크가 바로 음란물로 올리는 딥페이크라는 것입니다. 몸의 피해, 마음의 피해가 매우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 비비씨 영국 방송이죠. 서울 특파원이 우리나라에 주재해 있습니다. 진 맥켄지라는 기자가 한국 학교를 집어삼킨 딥페이크 음란물 사태를 들여다보다 이런 기사를 썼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팔월 이십사일 대학생 희진 씨가 휴대전화에 익명의 발신자가 보낸 텔레그램 메시지를 받게 됐습니다. 당신의 사진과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죠. 이렇게 메시지가 온 거예요. 그래서 메시지를 더 읽어보기 위해서 대화방에 들어가니까 몇 년 전에 이 대학생 희진 씨가 학교 다닐 때 찍은 사진 한 장이 왔습니다. 뒤이어서 두 번째 사진이 도착을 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성적인 모습으로 합성한 딥페이크 가짜 이미지였습니다.
겁에 질린 이 대학생 희진 씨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계속해서 비슷한 이미지가 수신이 되었습니다. 하나같이 너무나 정교해서 진짜 자기가 그렇게 음란한 행위를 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희진 씨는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극도로 겁이 났다. 그리고 외로웠다. 이천십구 년 이 사회를 떠들게 했던 엔번방 뉴스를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청소년 성범죄자들을 상담하는 이명화, 서울에 있는 아하 서울시립 청소년문화센터 센터장이에요. 이분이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딥페이크 이 범죄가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미 우리 사회에 만연돼 있다라는 거죠. 십 대들 사이에서는 딥페이크가 이미 하나의 문화가 돼 있다. 이를 장난이다, 놀잇거리다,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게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일보에서 작년 십이월 이십일자 기사가 났는데요. 교육부가 중고등학교 학생들 이천백사십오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온라인 설문조사였는데요. 응답자의 칠십이 점 이 퍼센트가 딥페이크 불법 영상물이 왜 두려우냐? 인터넷에서 내 사진, 내 영상이 계속 퍼질까 두렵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구 점 팔 퍼센트는 이 가짜 영상이 진짜로 오해될 수 있기 때문에 두렵다. 그리고 사십구 점 삼 퍼센트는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딥페이크가 유포되고 확산되는 것에 대한 공포는 여학생이 팔십일 퍼센트로 남학생 육십이 점 팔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았습니다. 이 딥페이크 성범죄 발생 때 필요한 도움에는 이 피해 영상물을 삭제할 수 있도록 지원해달라. 이게 팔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 딥페이크 불법 영상물을 막는 방안으로는 예방 교육을 해달라, 인식을 개선시켜달라. 이게 팔십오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 딥페이크 성범죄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오십사 점 팔 퍼센트가 그냥 장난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호기심 때문이었다, 사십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해도 들킬 것 같지 않아서 그랬다, 사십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들켜도 처벌이 약해서 그랬다, 삼십팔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심각하게 잘못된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랬다, 삼십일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이런 딥페이크 사건들이 드러나는 우리의 민낯들, 왜 자라는 청소년들이 다른 존재를 나의 성적인 쾌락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가? 일본의 여성학자인 우에노 지즈코가 쓴 책이 있는데요. 여성 혐오를 혐오하다, 그런 책입니다. 욕망을 가지는 것과 그 욕망을 행위로 옮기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 욕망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욕망을 행위로 옮기는 것, 이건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 이 두 가지를 구분 못하는 것이 딥페이크 범죄자들의 오산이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딥페이크와 함께 요즘 새롭게 떠오르는 그런 트렌드 용어가 있는데요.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포스트휴먼. 포스트휴먼이라는 말은 인간 너머의 인간, 그런 말이에요. 이게 무슨 의미냐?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나 로봇 공학이나 이런 첨단 기술들이 나오잖아요. 유전자를 조작을 하고 자기 몸을 확대하고 증대해서 인간에서 진화한 상상 속의 인류를 만들어내잖아요. 이 포스트휴먼이라는 말을 우리가 대중적으로 각인시킨 가수가 있어요. 일본의 가수 요네즈 겐츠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 노래 앨범 특전 선물로 붙어있는 이 로봇 굿즈, 이 상품을 보고는 굉장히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 로봇의 이미지송이 하나 앨범에 들어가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작곡한 곡 이름이 포스트휴먼, 인간 너머의 인간, 상상 속의 인류, 그런 제목이었어요. 여기서 포스트휴먼이라는 말은 인간을 극복한 인간이다, 이제 그런 의미로 발전이 됩니다. 더 높은 책임성, 그리고 더 높은 고민을 담은 인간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인간이 복제도 가능하다 그러잖아요. 여기에 어떤 윤리가 필요하겠습니까? 어떤 로봇이 과연 나와 진짜 구별되는 그런 모습이겠습니까? 나와 똑같은 로봇들을 만들어낸다면 이 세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높은 윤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게 포스트휴먼이라는 말입니다. 이 포스트휴먼과 함께 사용되는 그런 최근에 단어가 있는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포스트휴먼 감수성. 포스트휴먼 시대를 맞이해서 포스트휴먼 감수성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려면 에이아이 그리고 게임, 복제, 그리고 불법 음란물 유통 이런 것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이 시대의 인생들에게 이 포스트휴먼, 인간 너머의 인간, 인간다운 인간을 우리들이 윤리적으로 가르치고 또 회복시켜낼 수 있는 그런 성서적인 접근들이 필요하는데, 여기에는 이렇게 가드닝이라고 하죠. 정원을 돌보는 것, 혹은 식물을 키우는 것, 혹은 농사를 함께 지어보는 것, 또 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것, 이런 감수성, 이런 것도 매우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입시로 청소년들의 삶이 너무 성적을 잘 받는 것에만 치중이 돼 있잖아요. 또 누군가를 딛고 일어서야만 내가 살 수 있는 사회가 되었잖아요. 또 남성과 여성의 갈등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지금 여성이라고 해서 그냥 다 넘어가 주질 않아요. 여성도 군대에 보내야 된다. 그걸로 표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잖아요. 교회 공동체가 이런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겠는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이 방식을 교회가 가르치지 않는다면 이 딥페이크 사회에서 이 교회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가 있겠는가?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함께 같이 더불어 서로를 돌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역할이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나보다 더 연약한 존재에 대해서 존중감을 갖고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 공동체가 돼야만 이 시대 속에서 교회다운 교회로 인정받을 수 있다. 무엇보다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주께서 말씀하셨는데, 과연 내 이웃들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려면 다른 사람들을 나처럼 존중할 수 있는 그런 삶의 태도를 가르쳐줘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그를 우리가 폄하하거나 혹은 그가 내 성적인 쾌락의 상대가 될 수 있다라고 해서 함부로 몸을 짓밟아 버린다거나, 이런 사회에서 이제 우리가 살아나가야 되는데 교회는 어떤 역할들을 해야 될 것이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에스더 기도회를 드리는 여신도회 회원 여러분, 제사십육 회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삼일절 기념 에스더 기도회, 웬 딥페이크 설교입니까? 웬 포스트휴먼 설교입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런데 문제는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이 나라가 오늘 딥페이크, 성폭력, 음란물로 일시에 무너질 수도 있는 위기 상황입니다. 지금 그런 위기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교회가 먼저 각성하고 교회 안에서도 무엇보다도 가정을 지키는 여신도 회원들이 먼저 깨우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딥페이크 성폭력 음란물로 고통받는 지체가 우리 자녀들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이 장차 이 딥페이크 가짜 음란물 유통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우리 교회학교 중고등부 아이들이, 지금 어린이부 아이들이, 유치부 아이들이 이런 딥페이크 문제로 고통받는 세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니, 지금 그런 고민들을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이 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나라와 민족을 위한 삼일절 기념 에스더 기도회. 그래서 오늘 전국교회가 특별히 온 여신도 회원들이 함께 성도들과 기도하자. 그리고 오늘 이 이천이십오 년 에스더 기도의 주제는 딥페이크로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이 사회의 여성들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렇게 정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거대 담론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만이 애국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우리 손자, 손녀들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을 우리 어른들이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딥페이크 성범죄로부터 구해내는 것이 진짜 큰 애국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신도 회원들 하나님께 특송을 드리셨지요.
우리 에스더 기도회가 작은 촛불 하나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작은 기도 하나가 이 나라 이민족을 치유하고 딥페이크 성범죄, 그런 불법 음란물로부터 우리 자녀들을 구원해내는, 건져내는 그런 애국의 출발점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함께 실천할 사항, 우리 여신도에서 보내온 실천사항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가정과 교회에서부터 생명 존중에 대한 교육을 강화하자라는 것입니다. 생명이 얼마나 존중스럽냐. 그 생명을 다른 사람 생명이라고 해서 함부로 그렇게 딥페이크, 가짜 음란물, 가짜 영상, 가짜 보이스 피싱으로 괴롭혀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은 그렇게 함부로 짓밟아서는 안 된다. 두 번째는 기성세대도 온라인 활용법을 익혀야 된다는 겁니다. 무지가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 세대와 소통하는 법도 우리가 온라인을 통해서 또 가족 단톡방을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에게 올바른 이런 핸드폰, 스마트폰, 에스엔에스 이용 방법을 우리들이 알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못하게 하는 것은 이제는 불가능합니다. 하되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쓸 수 있겠느냐, 진짜 방법을 알려주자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성범죄가 피해를 당하는 여성들에게는 평생 고통을 주는 범죄 행위라는 것을 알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를 했죠. 왜 딥페이크 음란물을 올렸느냐? 일 위가 뭐였어요? 장난으로 그랬다는 겁니다. 장난할 것이 있고 장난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아이들에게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의외로 우리 아이들이 그걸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줄 몰랐다라는 거예요. 경찰에 잡혀가서 아이들이 그렇게 후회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교회가 이런 피해 여성들의 트라우마와 고통에 공감하면서 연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뭐냐? 이렇게 예수님 소외된 자들, 그리고 나그네들과 과부들과 고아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주셨잖아요. 이걸 우리가 solidarity, 연대의식이라고 얘기합니다. 누가 이 딥페이크 피해 여성들의 손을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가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죠. 삼일 운동, 이 나라와 민족을 건져내기 위해서 한국 기독교가 최전선에서 앞장섰듯이 이 땅에 딥페이크 희생 여성들을 위해서 교회가 그 손을 잡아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모른 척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꼭 여성들만 피해자가 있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의외로 우리가 상담을 해보면 남성들도 많은 피해들을 딥페이크로부터 받고 있어요. 왕따가 그래서 생겨납니다. 학교 부적응이 생겨납니다. 우리 아들들이, 우리 손자들이 그런 피해를 입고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 교회학교 학생들이 여성들만이 아니라 남성들까지도 피해를 입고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피해 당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연대할 수 있는 교회가 된다면 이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아니겠느냐. 마지막으로 성범죄 피해를 받았을 때에는 도움받을 수 있는 것을 알아두는 지혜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갑자기 우리가 차량 접촉사고가 나면 어디다 연락을 해야지? 갑자기 멍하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딥페이크 피해를 받았을 경우에 우리가 어디에다 연락을 해야 되느냐? 한국여성의 전화, 여성긴급전화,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기독교 반성폭력센터, 이런 곳들을 우리가 알아두고 있으면 이런 곳에서는 모든 게 다 무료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큰 애국자가 되지 못한다 할지라도 가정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교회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애들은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에스더 기도회 여신도 회원들이요, 우리가 올해는 이 딥페이크 피해 자녀들, 이 딥페이크 음산 성폭력 이 피해를 당하고 있는 이 땅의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함께 연대할 수 있는 그런 기도하는 여신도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신도만의 역할은 결코 아닐 것입니다. 남성들은 더 힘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힘을 우리들이 생명을 짓밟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생명을 존중해주고 생명을 살려내는데, 그리고 여성들이 피해당했을 때, 여성들이 고민할 때, 우리 자녀들이 그런 고민거리들을 가지고 어디에도 얘기를 못할 때 함께 이야기를 나눠줄 수 있는 가정의 중추돌, 가정의 중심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